용인 대대리에 위치한 럭셔리하면서 저렴하고 택지 개발을 해놓은 전원주택용 토지를 평당 160만원에 매매하는 영상입니다. 많은 정보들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곳의 특징은 석축공사를 비롯한 모든 제반시설이 마무리하였으며 6m의 아스콘 포장도로와 남향의 토지로 조망이 좋은 곳이며 개발행위를 득한 후에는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땅앤 농막 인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곳으로 오시는 길은 경부고속도로 신갈 IC에서 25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영동고속도로 용인 IC에선 15분, 제2외곽순환도로 도척 IC에선 20여 분이 소요되는 곳으로 수도권에서의 접근이 용이한 곳입니다. 특히 용인시 처인구 구청에선 25분 거리에 있고 용인시 양지면 주민센터에선 15분이 소요되는 곳으로 편의성이 좋은 곳으로 교통인프라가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곳으로 진입하는 입구에는 아담하고 정갈스러운 카페가 있는 곳으로 마구산 남쪽 끝자락의 산속에 위치한 곳이며 면적은 도로부지 39평을 포함한 219평으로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으며 용도는 자연 녹지지만 주거지역으로 용도 변경 시 토지 가격이 상승 기대가 높아 투자 가치가 높은 곳입니다. 특히 산속의 단지라 상쾌한 공기 속에 자연스럽게 힐링이 되는 자연환경, 그리고 전원생활을 희망하는 모든 이에게 권할 수 있는 특별한 곳입니다. 또한 이곳의 주택단지 앞으론 맑고 깨끗한 시냇물이 흐르는 곳으로 전망도 좋은 곳입니다. 이곳의 주변에는 용인시민체육센터와 초중고등학교가 10여 군데에 있는 곳으로 유럽풍의 풍차방가로로 유명한 한터낚시터가 있으며 이곳이 용인권 내에서의 최고 낚시 휴양지로 유명하며 최고의 시설을 자랑하죠. 또한 말이 입을 벌린 모습과 비슷하다는 마구산은 산세가 험하지 않아 가벼운 산책과 등산이 가능하며 에버랜드가 코앞에 있어 가족나들이 하기엔 좋은 곳입니다. 특히 주변에는 많은 골프장이 있으며 그 중에 하나인 아시아나 골프장은 수도권인 강남에서 40분이 소요되는 곳으로 용인권에선 대표적인 골프장입니다. 그리고 내 땅 앞 진입로에는 한터 계곡에서 흐르는 맑은 시냇물과 산속의 새소리와 자연의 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그린피아 전원주택 입구에는 게이트가 설치되어 있어 사생활 보호와 안전, 그리고 마을 끝자락에 위치하여 아늑한 환경을 연출합니다.
이곳의 소재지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대대리에 위치한 곳으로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으며 면적은 도로 부지 39평을 포함한 219평으로 용도는 자연 녹지입니다. 특히 이곳의 특징은 전원마을 단지 입구에서 보안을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어 사생활 보호와 아늑한 환경이 보장되는 곳입니다. 이곳의 입구에는 안전게이트가 설치되어 있어 안전하고 풍요롭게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조망이 좋은 곳으로 매매가는 주변의 시세보다 30만원이 저렴한 평당 160만원에 매매하는 것입니다. 마구산 끝자락의 이곳 전원주택 단지는 이미 주변 곳곳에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가 들어와 있고요. 상하수도와 전기 등 기반시설이 설치 완료된 곳으로 나지막한 경사의 부지 정리가 잘 된 곳으로 남향의 토지의 조망이 압권이며 포근하고 따스한 느낌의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Though it's new, I can already tell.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매물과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Can we take our time?